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병아리 필라테스 강사님들을 위한 프로그래밍 백일 두 번째 시간이에요. 앞선 방법으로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이 좀 수월해져야지 앞으로의 방법을 잘 적용해서 나중에는 프로그래밍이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즐거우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쌓아나가 주시기를 바래요. 저번 시간에는 한 기구나 또는 매트에서만 오십 분을 쭉 이어가는, 한 시간을 쭉 이어가는 그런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오늘은 이십오 분은 매트, 이십오 분은 리포머 이렇게 반씩 진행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방법부터 오늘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햇병아리 선생님들을 위한 시간이니까 하나씩 차근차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매트 이십오 분 그리고 리포머 이십오 분으로 순서를 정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제일 우리가 흔하게 하는 패턴이죠. 그러면 선생님이 보통 가르치시는 속도에 따라서 몇 동작 정도가 들어갈지를 한번 결정을 해보세요. 원래는 동작의 숫자가 대충 정해져 있기도 하고, 왜냐면 우리가 한 동작당 원래 반복수가 대충 추천되어지는 게 있죠. 우리는 한 동작당 막 스무 번씩 하질 않잖아요. 그래서 다른 운동에 비해서 조금 동작의 개수가 많아지기는 합니다. 물론 많다고 해서 잘하는 거고 적다고 해서 못하는 건 전혀 아니죠. 회원님의 컨디션과 레벨, 그날의 내 목적, 회원님의 목적에 따라서 동작 수가 원래 정해지고 바뀔 수가 있지만 지금은 선생님이 보통 가르칠 때의 속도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왜냐면 오십 분에 만약에 스물다섯 동작 이렇게 딱 정해버리고 프로그래밍을 했는데 막상 딱 수업에 들어가서 실전에 돌입을 하게 되면 실제 수업에서는 여덟 동작밖에 못했어요 라고 하시는 선생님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자신의 속도가 어떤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조금씩 템포를 늦추거나 빠르게 만들어 나가셔야 해요. 회원을 대상으로든 지인을 대상으로 연습을 하든 아니면 선생님 스스로 내가 회원이다 생각하면서 티칭하고 움직여보고 해서 스스로 body를 해보든 오십 분 풀 티칭 연습을 해보셨을 때 대략 몇 동작이 가능한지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 제가 가정하기는 한 열여덟 동작이 내가 가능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그냥 간단하게 매트에서 여덟 개, 리포머에서 여덟 개 이렇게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숫자는 언제든지 선생님이 다시 조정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바꾸고 싶다, 매트에서 여섯 개, 리포머에서 나머지 열 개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빼고 더하는 거는 중간중간 자유롭게 그냥 이거는 틀을 정해놓는 거예요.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나중에는 사실은 저는 일단 포지션 기준으로 정하지를 않아요. 그건 진짜 나중에 방법인 거고 지금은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니까 기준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매트에서의 포지션, reformer에서의 포지션을 결정을 해볼게요. 그게 사실은 좀 프로그래밍하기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첫 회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지금은 포지션을 기준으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매트에서 누워서 시작을 했다가 옆으로 누워서 동작을 몇 개 하고 엎드려서 동작을 해서 끝내겠다. 그리고 나서 reformer로 이동을 해서 앉아서 동작을 하고 누워서 끝내겠다. 자, 그러면은 내 동작 포지션을 보면 supine, side lying, prone, sitting, 다시 supine이라서 네 가지 포지션이 들어가죠. 그럼 포지션은 다양하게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그럼 그 부분은 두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이제 동작을 결정할 차례죠. 자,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매트에서 여덟 개를 고를 건데 저는 누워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럼 supine, warm-up, 그리고 내 척추를 먼저 조금 사용을 하고 싶고 코어를 강조하고 싶은 마음으로 ab curl, 음, ab prep이죠. 그 동작. 그리고 나서 척추 분절과 함께 햄스트링이나 glute을 좀 강조하고 싶다. hip roll 넣을 거고요. One leg circle 그릴 거고요. Roll-up까지 해서 이렇게 supine에서 네 동작을 넣었어요. 자, 이 동작을 못 가르치겠다. 이건 오늘 시퀀스, 프로그래밍에 대한 거잖아요. 동작은 또 따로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side lying으로 넘어갈게요. Side lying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나는 hip abduction을 하고 side kick을 하겠다 결정을 했어요. Side lying 두 개, 그럼 두 개가 남았죠. 바로 엎드려서 hip extension, 고관절을 신전하는 다리 들기 동작을 하고 그리고 척추 신전을 위해 swan prep을 하겠다라고 했어요. 매트에서 여덟 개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번 먼저 reformer로 넘어가기 전에 살펴보실 거예요. 자, 척추 움직임 다 들어갔나 봤더니 굴곡, 분절, 신전은 다 들어갔는데 지금 뭐가 빠졌을까요? 회전하고 측굴이 빠졌네요. 자, 그러면 내가 reformer에 넘어가서 그걸 더해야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매트로 다시 돌아가서 뭐를 빼고 다시 더해주실 수도 있어요. 더 쉬운 방법은 일단 reformer에 남겨놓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처음은 가볼게요. 큰 관절 움직임은 다 들어간다? 일단 척추 움직임은 위에서 봤잖아요. 고관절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고관절 움직임은 들어갔죠. 자, 그런데 어깨가 빠졌네요. 그러면 어깨 움직임을 넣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자, 그럼 reformer에서 여덟 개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 회전과 측굴은 꼭 들어가야 되고 어깨 움직임도 꼭 넣어야겠구나를 내가 먼저 안 상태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Sitting, 앉은 상태에서 저는 short box 시리즈로 갈 거예요. Round back, 그리고 flat back hinge, Spine twist, 그리고 옆으로 돌아서 side bend까지 이렇게 sitting으로 이어갔다가 박스를 제거하고 누워서 supine으로 넘어갈 거고요. Mid-back 시리즈로 우리 팔 뻗어서 그냥 내려, 내려 보내는 straight pull down, 그리고 tricep, arm circle 요런 동작들을 해줄 거예요. 어깨 움직임을 더해준 거겠죠. 그리고 나서 스트랩 버리고 hip roll, 그리고 러닝으로서 cool down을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다시 찾아볼까요? 척추 움직임 다 들어갔나? Yes. 이제 다 빠진 거 없죠? 어깨 움직임 들어갔나? Yes. 이렇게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조금만 더 디테일을 더하고 싶다. 그럼 어깨 움직임, 그냥 어깨 들어갔나? 고관절 들어갔나? 이거를 먼저 해보신 다음에 난 이제 이것까지는 조금 익숙하다. 그럼 뭘 할 수 있냐면 어깨 움직임 다 들어갔나요? 척추도 우리가 다 들어갔는지 체크를 했잖아요. 그럼 어깨도 외회전, 내회전 들어갔나? 아니면은 외전, 내전 들어갔나? 아니면은 굴곡신전 들어갔나? 그거를 체크를 해보실 수도 있어요. 고관절도 비슷하겠죠. 음, 그렇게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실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내가 고관절 들어갔나? 어깨 들어갔나? 척추 빠진 거 없나? 까지 체크를 해보는 걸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자, 하다가 만약에 포지션에 막혀서 진도가 나가지를 않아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포지션 언제든 바꾸셔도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sitting에서 뭐 음, 그리고 side lying에서 뭐 정했는데 어, 동작이 잘 생각나지 않거나 연결이 매끄럽지 않을 것만 같다. 그러면 과감하게 그 포지션 버리고 딴 걸로 다시 바꿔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뭔가 어색할 것 같다. 순서를 바꿔주셔도 돼요. 왜냐면 일어났다가 갑자기 눕다가 어, 뭔가 내가 정하긴 했지만 어색하네. 그럼 중간에 선생님이 바꿔주셔야겠죠. 그래서 프로그래밍은 언제든지 선생님이 중간중간 바꿔준다. 그래서 최대한 수업에 가서 당황하지 않게 이렇게 오십 분짜리 짰으면 저는 지금은 사실은 그걸 오십 분을 full로 그 스피드로 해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초보 강사 진짜 한 삼, 사 년 차까지 때는요, 사실 프로그래밍 하면 오십 분을 그대로 다 해봤어요. 어, 긴장되지 않으려면 많이 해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짜놓고 음 됐어, 빠진 거 없다, 이게 아니라 내가 몸으로 해보고 어, 내가 짰을 때는 요 순서가 괜찮을 것 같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색하네, 어, 이게 움직일 때 스프링을 뭐 계속 바꿔야 되네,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자극이 좀 덜 오네 이 순서로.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몸으로 오십 분을 해보세요. 말하면서 내가 회원인 것처럼, 못하는 회원인 것처럼도 해보시고 잘 알아듣는 회원인 것처럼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이 작업이 익숙해지면 조금 있다가 나중에는 특정 동작을 더 잘하게 하는, 우리가 언제까지 어, 한 동작만 정해놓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특정 동작을 잘하게 하는 그런 시퀀스 가는 그런 방법이나, 아니면 특정 동작에 포커스를 두고 쌓아가는 거, 특정 근육의 느낌을 더 올 수 있게 하는 거, 다 시퀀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부터 익숙해지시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우선은 프로그래밍 백일 일 화차, 이 화차 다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